자, 배턴을 주고받을 때 굉장히 변수가 많이 발생을 했었던 이번 대회였는데요. 출발했습니다. 남자 천육백 계주입니다. 일 번 주자들이 동시에 뛰어들어갑니다.
아, 지금 육안으로 보츠와나 팀이 상당히 좋은데요.
그러네요. 보츠와나가 많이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남아프리카 팀도 괜찮, 괜찮습니다.
네. 에피에 선수가 지금 굉장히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 보츠와나입니다.
네.
남아공도 굉장히 빠른데요.
아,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네, 플레이 선수가 지금 선두에서 뛰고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선두입니다.
아, 초반 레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 지금 미국의, 미국도 좋습니다.
자, 자, 미국도 지금 인코스에서 잘 뛰고 있습니다. 이제 이 번 주자에게 배턴이 터치가 됩니다. 뒤를 뚫고 뛰어 들어가는데요.
아, 지금 미국의 패터슨 선수가 안쪽 코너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빠른 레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빨라요. 예. 미국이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보츠와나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삼 위입니다.
아, 보츠와나 테보고 선수가 이번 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보츠와나에서 가장 빠른 주자 테보고 선수가 지금 어, 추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좀 뒤집을 수 있을지 상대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백 미터, 네, 백 미터와 이백 미터의 훈련, 사백 미터도 훈련을 하기 때문에 테보고 선수도 좋은 페이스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보다 단거리에서 강점이 있는 테보고 선수인데요. 지금 패터슨을 제치면서 어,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보츠와나 미, 보츠와나와 미국이 거의 동시에 지금 배턴이 터치가 됐습니다.
네.
아, 지금 어깨를 나란히 하고 뛰고 있는 미국과 보츠와나 선두 다툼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배턴을 놓치지 않게 조심을 해줘야 되고요.
미국이 선두를 지켜냈어요. 하지만 보츠와나 차이가 그렇게 나지는 않습니다.
자, 남아공의 삼 번 주자는 바니커크 사백 미터 세계 신기록 보유자입니다.
예, 알렉산더 돔 선수가 지금 벨기에의 삼 번 주자, 어, 지금 남아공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그리고 보츠와나, 남아공, 벨기에 순입니다.
아, 지금 바니커크 선수가 삼 위권에서 이 위권 보츠와나 선수를 많이 따라왔는데요.
어, 그러네요. 자, 남아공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미국과 보츠와나, 남아공 순서로 배턴 터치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 주자가 이어받습니다.
아, 배턴이 떨어졌습니다.
아, 아, 지금 포르투갈은 놓쳤어요. 마지막 주자에 갔습니다. 이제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츠와나 케빈 나피시피 선수는 이번 대회 사백 미터 금메달리스트고요.
네.
앞에 미국의 라이 벤자민은 사백 미터 허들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미국과 보츠와나, 남아공의 순서입니다. 벨기에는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세 나라가 이제 금은동을 다투게 되겠습니다.
자, 라이 벤자민 선수가 아직까지 선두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
남아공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네 선수가, 네네 선수가 페이스를 끌어올립니다.
네네 선수가 스퍼트를 합니다.
네네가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어 그런데 보츠와나가 지키고 있고요. 라이 벤자민도 추격을 받습니다.
자, 여기서
결과는 어떨까요? 결과는 어떨까요? 보츠와나!
오!
보츠와나가 금메달을 따갑니다. 보츠와나의 대단한 역전극입니다.
아, 케빈 아시피 마지막 스퍼트 정말 대단했습니다.
자, 보츠와나가 미국을 따돌리면서 남자 천육백 미터 계주에서 금메달을, 역사적인 금메달을 따갑니다.
아, 멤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남자 천육백 미터에서는 보츠와나는 물론이고 아프리카 대륙 전체에서 최초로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아, 저는 라이 벤자민 선수가 앞에서 페이스를 끌어갈 때 아, 무난하게 또 우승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후반 레이스에서는 보츠와나의 케빈 나시피 선수가 있었습니다.
보츠와나와 미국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서로 금, 은, 동이 결정됐습니다. 아, 지금 미국과 남아공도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미국의 금메달이 역시 좀 가장 유력해 보였던 레이스 초반이었습니다만 그래도 보츠와나가 어, 끈질기게 미국을 압박을 했었고 마지막 주자에서 결국 역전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데요.
네.
자, 남아공 팀도 정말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반 니어커크 선수를 비롯해서 남아공 역시 좋은 질주를 보여줬습니다만 예, 마지막 세 팀이 이제 경합을 벌이는 상황에서 최종 승자는 보츠와나였습니다.
네. 은도리 선수도 이번 대회 사백 미터에서 동메달을 딱 획득을 했기 때문에 어, 멤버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자, 이 거친 비를 뚫고 동시에 출발했던 선수들이었습니다.
아, 테보고 선수도 이번 대회에서는 메달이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이번 주자에서 역할을 잘해줬고요.
예. 사실 일 번 주자에선 차이가 약간 있었는데 예, 레칠리 테보고 선수가 대단히 빠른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격차를 많이 줄여줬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코너입니다.
아, 여기서 라이 벤자민 선수가 코너를 돌아 나올 때까지만 해도 조금 더 앞서 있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자, 그렇죠.
예.
비가 올 때는 완벽하게 주고 정확하게 또 지-, 원래보다 훨씬 더 꽉 잡고 레이스를 펼쳐줘야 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결승전에서 포르투갈은 어, 배턴을 놓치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네. 아, 마지막에 케빈 아시피 선수의 역주. 아, 정말 대단한 역주였습니다.
하, 네. 육안으로는 도저히 불, 어, 구분이 불가능한 미국과 남아공의 차이였습니다.
네.
아, 정말 마지막에 신발끈 풀 힘도 없습니다.
네. 엄청난 질주를 통해서 금메달을 따간 보츠와나 선수들이고요. 예, 미국은 좀 아쉽게 은메달에 머무르게 됐습니다.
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이제 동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좋은 레이스를 보여준 네 명의 선수들이 이제 시상대 위에 잠시 후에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벨기에도 어, 레이스 중반까지는 삼 위권을 노려보면서 어, 좋은 페이스였거든요.
네. 아, 확실히 근데 마지막 앵커들이 너무 좋았, 좋았었습니다.
예. 마지막에 이제 어, 포디움에 올라가는 세, 세 나라의 주자들이 워낙에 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격차를 좁히지는 못했었던 벨기에 선수들이었고요.
네. 와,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차 있습니다.
이제 좀 고이기 시작하네요.
아, 저렇게 완전히 트랙은 물에 차 있고요.
예.
하지만 그 신발에 스파이크가 있기 때문에 바닥은 그렇게 크게 미끌리지 않습니다만 저렇게 떨어뜨렸을 때는 준 선수가 잡고 무조건 바톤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네.
저것도 준비한 선수가 바톤을 잡으면 실격 처리가 바로 되고요. 아, 여기서 정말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도 안 남은 시점에서 스퍼트를 해서 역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 스퍼트네요. 예. 케비나치피 선수의 마지막 그 스퍼트가 대단했습니다.
네. 왜 사백 미터를 우승을 했는지를 유감없이 보여줬던 그 스피드였고요.
예. 보츠와나의 역사 그리고 아프리카 육상의 역사를 어, 이번 결승전에서 쓰게 된 네 명의 선수들이었습니다. 순위표 확인하시죠. 보츠와나가 금메달, 그리고 미국이 시즌 베스트로 은메달이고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동메달, 벨기에, 카타르, 영국, 자메이카, 그리고 네덜란드, 포르투갈 순이었습니다.